여기는 삼월에 거래된 곳인데 이 선정릉 공원 끼고 있는 라인, 이 라인이 사억이나 이런 수요가 좀 있어요. 이 건물이 매매가 구십삼억 육천, 평당가로 약 일억 오천육백만 원 정도에 거래가 됐는데요. 용적률이 현재 이 종 기준 사십팔 퍼센트 정도 초과된 상태이긴 해요. 그래서 리모델링을 하든 신축을 하든 둘 다 괜찮을 것 같은데 지하가 없고 승강기도 없어요. 그리고 이 사, 오 층 현재 주택인 부분 층고도 그렇게 높지는 않을 거라 신축이 더 좋긴 할 겁니다. 어, 리모냐 신축이냐, 이 건물은 약간 개인 선택의 문제일 것 같고요. 이 라인이 괜찮은 매물도 잘 안 나와요. 그래서 비교해볼 만한 게 이십삼 년에 옆에 근생 건물 평당 일억 삼천구백만 원 정도에 거래된 사례가 있습니다. 이렇게 입지적으로 수요가 있는 곳들은 또 상가주택임에도 불구하고 무조건 시세보다 싸게만 팔리고 있진 않다는 걸 볼 수 있죠. 상가주택 거래에서도 결국 입지에 따른 양극화가 보이고 있죠.